오늘 똥탱 특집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오늘은 E5랑 7201. 7201을 메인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네, 갑자기 7201 삘 받았어요. 돼지가 타고 싶더라고. 상대방에 세카이 소대 있네요. 아, 미디움 라인 안 오시겠죠? 이분들. 200 타신 분 있는데? 가탱 특집이네요. 맞지? 가탱 특집 맞지? 좀 아시네, 역시. 잘하시는 분이라 좀 아시네요. 역시. 아, 이거 겁나 이뻐. 근데 와, 이거 진짜 개 이쁘다 이거. 레게 머리 겁나 잘 어울리네. 흰색에 검은색 해도. 아, 마우스 왜 절로 갔냐? 60비트 절로 갔네? 야, 이거 밀자 얘들아. 왜 저기 있냐? 200이 좀 잘하는 사람 같을 것 같은데. 저 소대 보니까. 아, 이거 해치가 보여가지고. 싸줘. 쉣. 저코 나쁘고를 떠나서 탱크 존나 못생겼다고요? 아니, 잘생겼는데? 7202? 7202 겁나 멋있게 생겼는데? 봐봐. 딱 이 얼짱 각도에서 봐야 겁나 멋있어요. 후방 포탑이 오히려 매력적이라니까요. 진짜 멋있어. 중앙 포탑, 그치. 이건 중앙 포탑 가면 멋 없어. 전면 포탑도 그렇고. 야, 위에 개박살 난다, 야. 아니, 이포 근데 너무 무리하는데? 저거 말고 그냥 뒤에 걸 패지, 차라리. 앞에 거 내가 이거 그냥 패는데 안 맞고. 근데 진짜 가야겠다, 이거. 이거는 제가 그냥 몸 대고 가야 되겠어. 진다, 그냥. 살짝만 내가 잡아줄게.
여기 사실상 200 저분만 빼면은 나머지는 다 할만할 것 같아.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 아, 쉣. 도망가. 잡아라! 저 사람 잡아라! 누구시지? 엑스라지님인가? 200이면은 그분 저거 많이 타시던데. 오케이. 아, 이거 테리어몬 있을 텐데. 아, 저 에이건슈 저거 죽여버려야 돼. 안돼. 야, 그 놓치면 어떡하냐. 나한테 더 맞겠다. 안돼! 고폭이어가지고. 4,000억 없네. 아, 그래도 잘 막았다, 우리 위에. 나이스. 얼팀 나이스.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지금 너무 불안한데 저거. 시야가 없어서. 아니, 마우스 쟤는 왜 저기로 갔대? 진짜. 저 넓은 거 가지고. 오케이. 괜히 쐈다. 쉣, 맨. 체력이 그래도 두 배네. 거의. 와, 이게 맞았어. 쉣. 여기 먹고 하면 할만하겠다. 아, 근데 나 지금 너무 불안한데? 나 너무 동떨어져 있어가지고. 보고 있다. 유데스 보고 있네. 자식이 그냥. 날 핑을 찍지 말고 니네가 와서 도와줘야 돼. 빨리 밀어. 이거 빨리 뭐. 아, 이거 올라가서 있으면 다 보이잖아. 아, 이거 나 내려올 것 같은데 얘네 둘. 아니, 왜 다 저 뭉쳐가지고 뭐 하는 거야? 피 많은 애가 좀 가주지.
경로로가 암시장에 팔린다고요? 그 모르는 일이긴 한데 역사적으로 이래가 없긴 해요. 전례가 없어. 전례가 없었어요. 이거는 클랜전 보상이라서 클랜전 보상을 어디에 뭐 내놓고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그거는 예전에 Q&A 답변으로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클랜전 보상은 클랜전 보상으로 놔둔다고 그런 말 언제 한번 했었어요. 네, 절대 다른 곳에서 풀지 않는다고. 어떠한 조건으로도 이제 못 얻는다고. 그 얘기를 한번 했었어요. 클랜전 보상은. 그 임무도 마찬가지고 그 260, 279 이런 거 있잖아요. 키메라 이런 거. 그것도 임무로만 하겠다고. 위에 발리는 거 아니지? 이래. 아니길 바란다 진짜. 아, 어서오세요. 아쉽다고요? 채권 많이 모으시면 사면 되는데. 채권으로. 이집 같다. 먼저 가. 먼저 가줘. 해줘. 몸스팟 고고라고 하시는데 미쳤나요? 저 죽기 싫어요. 아, 개맛있다. 크레딧 많아서 채권인가요는 무슨 말씀이시지? 제가 말뜻을 이해가 잘 안 가는데 무슨 말이시죠? 이게? 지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불안하지 얘들? 자꾸 죽어. 피 많은 애들 움직이고 저격해줘야 돼요. 아유, 왜 쟤 들어갔어. 야, 아, 빨리 가봐. 지금 아니면 못 잡아. 아이, 카로야, 여기 서서 보세요. 아니! 아, 얘들아. 아니, 저걸 먼저 잡아야지. 스트라브를. 레오가 딱 띄워주네요. 어디가, 쟤 혼자서 2대1 이길 생각하네. 맞아? 진짜? 되게 불안한데? 근데 스트라브 여기 맞냐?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보다. 여기 아닌가 보네.
아니네. 아니었구나. 미안하다. 여긴가 보네. 어? 테리어몬 실수했죠? 테리어몬 팽! <laughs> 테리어몬 실수했죠? 바로 이제 채팅창 드링판 할 때 됐는데. 난지 모르나? 어, 개꿀. 어우. 아, 딜리, 아우! 쉣! 아니, 어디 걸린 거지, 저게? 이 언덕에 걸린 건가? 아, 저게 안 맞아? 아, 바로 so delicious 할라 했는데. 한 번만 싸줘. 에라, 모르겠다, 씨. 아니, 미친, 진짜. 아, 갓겜. 암시장으로 크레딧으로 보상템 먹고 싶은데 무조건 채권 경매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말한 채권 경매는 클랜전 보상을 채권 경매로 뛰면 할 수 있거든요. E5가 뭐에 선정됐냐고요? 2021년도 올해 최고의 탱크. 2021년도의 최고의 탱크. 더 E5. <laughs> 누가? 내가. <laughs> 누가 내가? 내가 선정. 이것은 내가 높이 평가. 아, E5 개사기 맞지. 아, 근데 에그이터라서 인정하기 싫네. 술 드셨나요? 아니요. 그냥 기분이가 좋아서. 야, 배처 그 끝까지 밀어버리네. 야, 자식 그 이상하게 된 게, 아니, 아니, 멋있다니까. 아니, 님들 안 멋있으면 이렇게 보면? 와, 진짜 이거 봐봐. 이건 진짜 싸는데. 진짜. 개 멋있는데. 이게 뭐 안 멋있다고? 야, 님들. 진짜. 예술이 뭔지 모르시네. 겁나 예술적인데, 탱크가. 생긴 거가. 아니, 이게 어떻게, 이게 독일 놈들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생긴 걸 만들 생각을 하지? 난해, 님, 진짜 난해한 게 뭔지 보여드려요? 제 나중에 소대원 한 명, 나중에 다음번에 한번 같이 할 텐데 위장 한번 보세요. 그게 진짜 난해함인데, 와, 진짜 난해함을 안 보셨구나. 그 난해한 친구 한 명 있는데, 방송도 하시는데, 애 땡땡이라고. 애 땡땡땡이라고.
오 잠깐만, 야씨, 멍 때리고 있는데. 오, 왜 이렇게 많아? 응, 8tier 안돼? 어디 8tier 조무래기 쉐리들이 7201 앞에서 지금 바로 차들어버리기. 그렇지. 바로 못 들죠? 저거 관통 쓰레기여가지고 저것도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약점 찾았구나. 싹고수네. 1, 2TM 나올 거예요 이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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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마이너스 1200. 1200이란다. 1520. 사망. 바로 컷. 바로 컷. 나와봐. 왜 이렇게 신났냐고요? 재밌잖아 게임이. 월탱 재밌잖아. 부럽다고? 나도 얼마 전까지는 개 찡얼거리고 그랬어. 진짜 할 맛 안 난다고. 그러면서 에이펙스를 했지. 재밌잖아 게임이. 사기탱 에바라고. 자꾸 사기탱 사기 무세 하시던데 갑자기 왜 그러시지? 사기탱이라니요. 얘네들보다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와. 아, 터보 달걸 8tier 방인데. 아, 저 미디움 새끼 저거. 아, 왜 절로 도망가. 잠깐만, 여기 나오겠는데? 체코 제가 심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스팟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로 반대로 넘어올 거예요. 우리 팀이 저기 많기 때문에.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바로 컷. 오케이. 이거디. 이제 넘어가겠죠 다시. 그럼 우리 아군한테 두 대 따당 맞겠죠. 땅! 땅! 이번에 그거 못 맞춰서 그래요. 원래 딱 두 방 맞아야 돼요. 이번에 그거 못 맞추네. 아이 참. 지나간 배쳐 맞는데, 지나간 배쳐 맞는데, 지나간 배쳐 맞는데, 바보야. 아, 그렇게 쳐맞을 거 그냥 나한테 맞지 씨. 아, 저거 보울랑 말랑. 아, 너무 빨라. 진짜 터보인가 저거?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저거 속도가 거의 277급인데 내리막길에서 와가지고 왜 이렇게 빨라? 저 어디가 근데? 자주 잡으러 가네. 참유저 인정합니다. 진짜. 야, 박수 박수 박수. 저 자식 친추 바로 걸어야 되겠네. 게임 좀 하는구만. <laughs> 게임 좀 하네 저 자식. 이야. 게임 잘하리네 진짜. 아! 자주 잡는 건 비겁하다고요? 님 간첩이에요? 몸이 약해요? 그럼 거기에다 장갑을 주자고요? <laughs> 저런 비열한 놈한테 장갑을 주자고요 그러면? 하하 참. 뭐하러 철갑을 쏘냐고요? 맞죠 맞죠. 그래 잘했다고. 맞긴 해. 근데 저게 장전 시간이 꽤 걸릴 텐데 그래서 안 쐈나봐. 고폭 바꾸느라고. 아! 터보 터보 터보! 오케이. 왜 자꾸 이런 것만 타냐고? 아, 오늘 이것만 타려고 했어요. 강제 안 보이세요? 2021년 최고의 탱. 아, 지금 이거 터보 달만해. 언덕 가는 게 중요해서. E5인데요. E5인데 E5만 탄다고는 안 적어놨잖아. 방금 전판에 이제 그것 때문에 물어보시길래. 아니, 약 파는 게 아니고 그냥 타는 거지. 제가 뭐 여러분들 이거 E5 좋습니다, 사세요 이렇진 않잖아요. 제가 그런 말 많이 했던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예. 그러진 않아 지금. <laughs> 아무튼 모르겠고. 1, 2, 3 가탱이라고 한다고? 사실이잖아. 그거 사실이에요. 그거 팩트 맞지 그건. 봐봐 약팔이야. 아니 제가 좋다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진짜 진심으로 아 내가 뭘 뽑아야 될지 고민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제가 거기서 1, 2, 3 사라고 해요? 안 하잖아. 근데 평소에 좋다고 뭐 할 수도 있잖아. 1, 2, 3 뭐야? GFT? 뭐야? 기프트? GIFT? 1, 2, 3 기프트 그거 안 좋아해요. 조용히 하세요. 그건 안 좋아.
제 첫 10tier가 1, 2, 3이죠. 근본 유저시네요. 진짜 근본이신데? 철권요? 아, 철권은 진짜 그거 잘 못해요. 철권은 그게 다예요. 그 예전에 문방구 앞에 있는 오락기 있잖아요. 거기 있었거든. 철권도 시리즈가 뭐 많잖아. 뭔진 모르겠는데 동물 철권은 확실히 기억나요. 네. 오리지널 철권은 몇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고 동물 철권은 기억이 나요. 철권에서 또 그리고 제가 하는 캐릭이 그거 킹 재밌게 했죠. 동물 철권은 근본이지. 변신하는 거 그거. 아, 왜 안 맞아. 이게 터보를 단 대가인가? <laughs> 아닌데 생각해보니까 하나가 경화강인데 어차피. 어우. 그 킹이 그 뭐지? 표범탈인가? 그 쓰고 있는 거. 아, 여기 지형이 그래서 그렇다. 내림각이 좀. 맞다, 이거 원래 내림각 구리지. 로봇 같은 거요? 아, 걔가 랜덤이지, 랜덤. 로봇 랜덤이에요, 랜덤. 아닌가? 아, 걔 이름 뭐더라? 뭐 세븐이었던 것 같은데. 로봇같이 생긴 거. 걔 말하는 건가? 그 기계팔. 아! 상대가 언덕 밑에서 홀다운하니까 이게 생각보다 힘드네. 내가 깊게는 못 나가겠고 후방 포탑이다 보니까. 철권 하면은 그건데. 요시미츠. <laughs> 요시미츠인데.
아, 요시미츠 쓰는 사람 좀 변태 같다고? 아니, 그게 고인물들이 많이 해서 그렇지. 아, 와. 아니, 268이 이걸 맞춘다고요? 저 거리에서? 여기서? 야, 쟤 평생 운 다 썼다. 오늘 운 다 썼네요, 쟤. 확실합니다. 말도 안 돼요. 진짜. 268이 저걸 맞췄어. 와, 진짜 다른 것도 아니고 기분이 매우 나쁘네. 역시 파일럿 차이가. 오케이, 인정. 상대 268이 잘하네. 내가 못했던 걸로. 맞는 말이긴 해. 터보, 터보. 와, 개빨라. 터보 7201. D569랑 같이 간다. 깜짝 놀랐을 거야, 아주. 야, 니네는 뭐 어떻게. 와, 얘네 겁 없는 거 봐. 아니, 7201이 아무리 한방 피라도 그렇지. 와, 겁대가리 없는 거 봐. 하! 너 그런 관통으로 지금 날 뚫으려고 나댄 거야? 죽고 싶어? 와, 이런 건방진 녀석을 봤나. 망했는데 위에가. 어떡하지? 벌써 장전이 돌았어? 이 개사기 탱크인데 이거? 벌써 돌았다고? 빤스 고맙고. 잠깐만요. 잠깐만, 슈카님 잠깐만요. 잠깐만. 칼리바님 잠깐만요. 저 빤스 제작 중. 맞춤 빤스 제작 중. 옆에 구축 뭐야 네네. 아, 제발 맞아주세요. 그렇지. 쉣. 뭐야, 칼리본 고폭이 죽었네? 15? 아, 이런. 아, 물을 안 마셨네. 먹다가. 아. 뭐야, 칼리본 왜 고폭이야 근데. 철갑 안 들고 십타방에서 나 때문에 막 미리 넣어두고 그런 건 아닐 텐데. 그니까 저 장전이 길어서. 8000 성공했지 않나요? 성공! 감사합니다. 아, 처음부터 고폭이었어요 쟤? 아, 그래? 나 쐈나? 나 쏜 적이 있어. 아, 그냥 봤을 때 빤스 제작 속도 보고 놀랐다고요? <laughs> 저게 저런 게 약간 센스긴 하지. 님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님들이 어떻게 나보다 잘 안 해, 진짜. 하는 사람보다 더 잘 알아.
와, 공포다 이거. 와, 이거 개공포다 이거. 와, 못 들었다 심지어. <laughs> 통곡 많이 긴장했는데? 동시에 4대 튀어나오니까 <laughs> 긴장해가지고 탄 놓쳤어. 성공 가셨나 이분 어디? 성공 누릅니다. 이기진 못했는데 도탄을 6천이나 했네. 아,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도탄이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누를 뻔했어. 아니, 저 에모씨가 성공했다고 해가지고 성공한 줄 알았네. 아니잖아 성공이. 도탄이 없잖아 미션 내용에. 님 진짜. 아, 니가 성공했다면서요.